네, 영웅님 안녕하세요. 저 그레이인데 영웅님 청문회 보고 너무너무 좋았어요. 조만간 또 콘서트를 열심히 볼 수 있게끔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콘서트도 성황리에 잘 끝나기를 바랍니다. 영웅님 사랑해요.
여기 4시쯤에 여기 계신데요.
영영이가 다 만나는구나.
샀어.
샀어?
샀어? 표를 못 끊어가지고 와서 계속 한 3, 40분 기다렸다가 행운으로 들어갔는데 나 안 들어갔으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너무 영웅이가 많이 멋지게 달라졌고 노래도 그 영상이 말도 못하게 정말 웅장하고 좋았어요. 그래서 또 보고 싶은데 표가 안 나온대요.
음.
나 취소표 하나를 또 보고 싶은데.
<laughs> 네.
<laughs>
자, 우리 임영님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시잖아요.
아유, 아유, 나는 할 말이 없어요.
<clears throat>
너무 좋아서. 너무 좋고 너무 이쁘고 진짜 할 말이 없어요.
음. 네. 얼마나 사랑하시나요?
이만큼 사랑해.
<laughs>
<laughs> 가네. 이거 할까?
어,
자, 4시는 5관, 4시 10분은 2관.
일본에서 영화 보러 오신 거예요?
네, 그렇대요.
안에서는
어, 아이고.
한국말가 잘
2% 이상만 된대.
아,
못해요.
그리고 내가 숙제를 지금 잘하고 숙제를 해야
네. 임영님한테 한 말씀.
임영웅 씨와ドラマ、リトルブルース
되잖아.
네.
그ドラマを見て、영웅 씨
아,
우리들의 블루스 그 영화
<laughs> 노래.
아,
보고
우리들에서 불렀어. 그거 보고서 영웅이 팬으로 바뀌었어.
네.
아, 그러시군요. 네.
뭐 지금은 영웅 씨가 넘버원.
그 노래 들으면
네.
<laughs> 콘서트, 예, 예.
콘서트 보셨나요, 혹시? 아, 저기 상암 보시고 고척돔 리사이틀 다 보시고요.
사강 뭐, 걱정 뭐, 올해 뭐 콘서트 行きます。
네. 네.
<laughs>
임영웅님 어디가 좋으신가요?
예?
어디가 좋으세요?
음.
어디가 좋냐? 어디가 영웅이?
どこが好き？あ、もう、全部、全部。
영웅이 좋아. 어디가
전부 다, 예, 그러시군요. 임영웅님 한 말씀, 한마디 좀 해주세요. 임영웅님한테 한 말씀.
영웅이한테 하고 싶은 말, 하고 싶은 말, 하라고.
うんうん。ああ。
보고 싶어요.
うんうん。임영웅 씨 only요. <laughs> 임영웅 씨 only.
Only.
예.
일본 어디신데 여기까지?
나고야.
나고야, 나고야, 맞아, 나고야.
나고야.
영웅이 선물 주고 와인 좋아한다니까 와인 비싼 거 하고 와인, 어?
예. 다음에
그래가지고 3일을 나고야에서 도쿄까지 3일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
전에
예.
했대요.
줬어?
못 줬지.
그래, 안 받아.
그래가지고 스텝이 나와가지고 너무 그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영웅이 선물 안 받는다고.
응, 응. 절대 안 받지.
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포기를 한 거야. 선물 주고 싶어가지고 와인, 와인, 어?
아유, 어떡해. 아유, 어떡해.
와인.
그러니까 기부로 다 가잖아. 네, 절대 안 해.
안 받는다니까 3일.
에, 그래.
처음에 보신 소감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오늘 11곡을 너무너무 정말 따뜻하게 들었고요. 정말 정말 양념을 맛있게 해서 정말 귀에다가 쏙쏙쏙쏙 넣어주는 것처럼 너무 달콤했고, 노래 너무너무너무 옛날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고요. 한 곡 한 곡이 정말 너무 위로가 됐고 따뜻했고요. 그래서 너무 감동이었어요.
네. 자, 우리 임영웅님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이 곡도 이렇게 2집 앨범을 또 우리 영신들한테 또 선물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콘서트 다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그때 또 신나게 즐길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 화이팅!
나 물어물어 가야 돼.
어티비님 감사합니다.
네.
건행, 건행, 건행.
소감
너무 눈물 나게 너무 좋았어요. 저 언니들.
네, 오늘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소감. 네, 아우, 기대했던 대로 너무 좋아요.
네.
그리고 여러 가지 장르가 다 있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요.
네.
아, 정말 이게 저희 라이브로 듣고 싶어요.
아, 그러시죠?
네.
네. 자, 우리 임영웅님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웅 씨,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했어요. 아, 이 큰 선물을 줘서 너무 감사해요. 우리가 사랑할게요.
1107번 고객님. 1108번.